1번 유리화 해보겠습니다. 루트 x 플러스 4 플러스 2 루트 x 플러스 4 플러스 2 요거 요거 곱해주면 x 플러스 4가 되고요. 요거 요거 해주면 마이너스 4죠. X만 남는데 x하고 이건 1이 되겠습니다. 왜냐하면 이제 x랑 x랑 요거 요거 약분할 수 있잖아요. 그러니까 루트 x 플러스 4 플러스 2 요거만 답이 되겠네요. 2번 루트 x 플러스 3 플러스 요거 요거 곱해주면 x 플러스 3이고요. 요거 요거 곱해주면 마이너스 붙여서 x 마이너스 3. 그럼 6이네요. 6. 얘가 6 나오네요. 얘도 이렇게 약분되니까 요거만 답이네요. 요거. 답은 루트 x 플러스 3 플러스 루트 x 마이너스 3이 되겠습니다. 자, 얘는 여기다 그냥 할게요. 루트 x 마이너스 2 마이너스 1 요걸 곱해줘야 되고 요건 전체 제곱이 되겠습니다. 자, 그럼 분모는 요거 요거 곱해주면 x 마이너스 2에다가 여기다 마이너스 1이니까 x 마이너스 3이네요. x 마이너스 3이고 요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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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곱해주면 x 마이너스 2 마이너스 2 루트 x 마이너스 2 마이너스 1 제곱하니까 1. 그러면 x 마이너스 3 x 마이너스 1 마이너스 2 루트 x 마이너스 2가 되겠습니다. 여기 3번 답이 되겠어요.